저희가 샀어요. 다 제 돈으로 살게요. 여기도 제가 사인을 해서 드릴게요. 아, 욕심난다. 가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지금 또 다른 메이저 대회를 준비를 하러 아틀란타에 지금 와 있어요. 사실 US 오픈을 하고 2주 동안 시합이 더 있었는데 둘 다 성적이 좀 좋진 못했어요. 그래서 기분이 좀 다운된 그런 <laughs> 느낌도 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저번 주 이제 미시건에서 대회를 하고 예선을 떨어지고 빨리 떠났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바로 떠나서 지금 아틀란타에 왔는데 어제 도착했는데 US 오픈이나 브리티시 오픈, 그 다음에 이렇게 KPMG LPGA 챔피언십 이런 대회 같은 경우는 매년 코스가 바뀌기 때문에 매년 이제 새로운 골프장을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를 조금 더 자세하게 체크를 하기 위해서 조금 더 코스에서 시간을 좀 더 투자를 해야 될 것 같고, 서부 쪽에서 대회를 하다가 이제 점점 동부 쪽으로 시합을 왔기 때문에 습도가 높고 많이 더운 날씨에서 치는 골프에 또 빨리 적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비도 많이 오고 있고요. 번개도 많이 치고 그래서 날씨에 적응도 빨리 필요할 것 같아요. 중요한 사실은 저의 선생님이신, 코치 선생님이신 장지혜 프로님께서 한국에서 날라오십니다. 빨리 보고 싶네요. 너무 보고 싶네요. 원래 계획은 저번 주 이제 예선 통과해서 주말까지 치고 저랑 정은이랑 월요일날 공항에 가서 픽업을 하려고 했는데 저는 먼저 떨어져서 다음 시합 장소로 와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마음으로 엄청 환영하고 있으니까 얼른 빨리 조심히 날라오셔서 저의 몸과 마음을 <laughs> 함께 바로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찍는다고 대회 때 좀 뭔가 집중을 잘 못할 것 같다라는 좀 걱정을 해주시는 댓글들을 좀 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제가 골프 생각을 좀 버리고 뭔가 스트레스를 날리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독자분들도 그런 걱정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전 너무 놀랐어요. US 오픈 영상을 업로드하고 댓글이 그렇게 많이 달릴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런 댓글을 틈틈이 좀 봐요. 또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유튜브 나연이즈백 구독자 16만이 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라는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는데 되게 감동이었고 뭔가 되게 뭉클했어요. 그래서 이번 주도 틈틈이 대회장의 모습도 보여드리고 또 제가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떠어떠한 준비들을 하고 코치 선생님인 지혜 언니와 어떠한 대화를 나누고 그렇게 하는지 또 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려야 또 제가 이렇게 전달하고 싶은 그런 진심이 같이 전달되지 않을까요? 아무튼 연습 잘 다녀오겠습니다. 또 뵐게요.
이게 누구야?
보고 싶었어.
아! 선물 주세요, 빨리.
짜자잔! 따라따.
따라 따라. 한국에서 언니가 선물 가져왔대요.
첫 번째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아, 이거는 린드버거 이너.
린드버거?
아, 린드버거.
언니 햄버거 먹고 싶어요?
맛있는 버거인가?
<laughs>
따라다라.
와! 와, 대박! <laughs> 야, 족 치워.
아니, 이게 내가 신발 사이즈를 모르고 여자 사이즈인 줄 알고 240을 넣었는데 이게 남자 신발이었던 거야.
Oh yeah!
그러니까 나한테 너무 커. 근데 이게
엠부시, 엠부시.
엠부시, 예.
엠부시?
네.
엠부시랑 콜라보한 거라 나름 되게 가격대가 나가더라고.
아, 나 찍어줘.
선물로 줄게.
아니, 이거 언니가 돈 낸 건 있잖아요.
어.
그거를 제가 내야죠.
아, 그건 선물로 줄게.
아니, 럭키 드로우로 당첨된 것만 선물로 주세요.
아, 선물로 줄게.
그래요. 다시는 안 물어볼 거예요.
오.
아유. 아, 자, 첫 번째 먼저 마주하고 두 번째.
와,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너 씹을 거리 하라고.
이거 와, 턱 이만해지겠는데?
이게 제일 좋은 거야.
이거.
다 먹어.
뭐야, 젤리야?
젤리.
미쳤구나, 진짜 네가. 고마워요. 아, 잠깐만.
감사합니다.
나도 언니 줄 거 있어요.
어, 뭐 있어?
짜자잔.
어! 어!
정은이 사이즈. 그럼.
아, 나 정은이보다 머리통 작아.
그럼 내가 뭐가 돼요? <laughs> 같다고 해줘야지 그냥.
아, 아니야. 이거 작은 건데? 큰 거 아니야. 괜찮아.
내 거로 아, 예.
딱 맞아.
아, 맞네요 언니, 맞네요.
그지? 아니,
맞죠?
아.
내가 정은이보다 머리통 작아.
답답하지 않죠?
안 답답해.
라지에서 엑스트라 라지.
야, 이거.
야, 공개 안 한 다음에 네가 말하면 어떡하냐?
아니야, 이거 정확하게 공개.
얘가 언니 얘 이런다니까요.
아니야, 근데 이거.
얘가 이렇게 나를 매겨.
아니야, 근데 정은아, 확실히 할 필요가 있어. 너는 large X-large잖아. 나 SM이야. 그러니까 내가
그치? 내가 잘한다! 언니 잘한다!
너보다는 확실히 작은 거는 세상에 알려야 돼.
언니 잘한다!
나는 얼굴이 큰 거야. 머리가 작은 거야. <laughs>
잠깐 끊을게요. <laughs> 이러고서 팍팍팍팍.
그래서 이제 씻고 우리 연습 라운드 가보자.
나 이제 씻고 우리 나가요.
양.
준비합시다. 네, 이번 주에 근데 계속 비가 좀 있더라.
계속 있어.
오락가락 하는 것 같던데?
근데 진짜 비가 너무 갑자기 막 오는 거야.
나 비옷도 챙겨왔어.
아, 언니 근데 비옷을요 못 입어요.
이 비 옷 못 입을 것 같아. 너무 더워.
왜냐면 진짜 더워요.
괜찮아, 살 빠지겠지.
응?
하루의 마무리는 뭐다?
폼 롤러. 폼 롤러 없이는 투어 절대 못 다닐 것 같아요, 저는. 맨날 갖고 다니는 운동 가방인데. 마사지 공들인데 얘도 이제 목하고 척추 풀고 여기 갑바 있는데 chest랑 엉덩이 풀고 엉덩이 풀고 운동하는 밴드, 상체, 무릎 밴드, 풋워크 많이 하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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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저희 지금 갑자기 스트레칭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앉았어요. 수박 먹으려고.
개인적으로 맞은편에서 너 보고 있다 생각난 건데 마스크팩 좀 했으면 좋겠어.
나보다 얘 보니까 확실히 나죠.
나 지금 얘보다
해야 된다니까 나연아.
너 이 얼굴에 광이 없어 지금.
내가 계속 너 얘기했잖아. 내가 네 얼굴 가져 쓰나? 관리 엄청 했겠다. 씨.
얼굴 그렇게 쓸 거면 나 줘.
어? 그렇게 쓸 거면 나 줘! 씨!
내가 훨씬 더 잘 쓸게.
내가 진짜 잘 쓸 수 있는데 그 얼굴이면.
이게 가지고 태어난 거는 감사함을 몰라.
아유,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아니 지금 마스크팩 해.
아, 지금 안 돼.
<laughs> 내가 붙여줄까? 아, 너무 아깝다 얼굴 정말. <laughs>
아니 나 뭐 대단한 이유인 줄 알았어. 귀찮아. 귀찮아.
아, 우리 팀 이름 뭘로 정할까요?
아, 팀 이름.
무슨 팀 이름을 정해?
우리 팀으로 시합하는 게 있어요.
우리 그 팀 저기 나가는 거. 다우.
응.
LPGA 정식 대회인데.
아, 얘는 엄살쟁이고 너는 뭘까?
응? 아니, 이게 영어로 좀 지어야지. 한국말로 지을 순 없잖아요, 언니.
엄살쟁이. <laughs>
얘 왜 이렇게 신났어?
얘 왜 이래, 오늘?
아니, 엄살쟁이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언니가 또 와서 신났구나.
얘 왜 이렇게 신났어요, 오늘?
무슨 말이지 얘?
인스타 라이브 할래?
언제? 왜?
그래. 괜찮나요? 오늘 만난 기념으로. 지금 인스타 라이브를 진행을 하고 갑자기 피곤해졌어요.
다시 폼롤러.
다시 폼 롤러에 있고요. 지금 정은이도 폼 롤러 하고 있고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인스타 라이브 굉장히 재미있게 즐겁게 끝냈고요. 저희는 지금 후다닥 스트레칭을 마무리하고 이제 자러 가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내일 아침에 푹 자고 일어나서 또 촬영을 할 수 있으면 내일도 틈틈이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Bye. 저희 물리치료사 선생님이신데요. 매일 1시간씩 받고 있어요. 일주일에 5번.
Hi.
오늘 마사지 허리 좀 받고 침 맞을 거예요.
오케이.
호주 선생님인데, 호주 사람인데 침도 잘 놔요.
음.
아우, 아우, 아.
아우, 저 느낌 알 것 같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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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러분, 여기는 이제 메인 퍼팅 그린이에요. 오늘 원래 비 소식이 계속 있었는데 비는 다행히 오지 않고 있어요. 퍼팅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면은 이곳이 이제 선수들 밥 먹는 곳이에요. 저는 벌써 먹고 나왔어요. 이제 연습하러 갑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프로암 날이었고 저는 프로암에 들어가지 못해서 그냥 연습만 하고 온 날이에요. 원래 팬으로서 이제 알고 지내던 언니 한 분이 계세요. 그분이 이제 이번 주에 응원하러 오셨는데 그분이 예전에 뉴욕에서 미용실을 하셨어요. 그래서 미용실 가지 않고 저희 호텔 방에서 오늘 염색과 머리를 할 생각이에요. 한번 자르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제 미국 다니다 이런 적은 또 처음이네.
언니 그거 가운은 없어요? 가운 있지?
두 번째 출장입니다. <laughs>
맞아.
진짜요? 대박. <laughs>
최준? <laughs>
남여든다.
저는 이제 염색약 다 발랐고요. 이제 머리를 조금 있다가 감고 와서 커트를 할게요. 우리 정도리 씨도 머리를 자르고 있죠?
네, 너무 좋아요. 빨리 아까 그거 불러봐.
뭐?
잠이 오질 않네요.
뭐지 어때?
나를
안아요. 이거 맞아?
떨리게 하나요? 이건가? 뭐더라? 그대
멋쟁이 토마토나 불러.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이렇게 토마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영어로는 토마토 이래. <laughs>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컷 한 번만 해주세요.
지금 저기 두 분 아주 열심히 레슨하고 레슨 받고 계십니다.
Oh my god.
<laughs> 아주 그냥 상콤하네 오늘.
그치?
옷 색깔도 그렇고.
어떻게 깨물어주고 싶어?
아니.
왜?
깨물어서 상처 내고 싶어. 세게.
죽여버리고 싶다는 거잖아.
<laughs> 지금 열심히 연습 라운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이고요. 내일이 바로 시합인데 코스 컨디션이 굉장히 젖어 있어요. 그래서 엄청 소프트하고 공이 드라이버가 이렇게 떨어지면은 페어웨이 바로 박히는 샷도 나오고, 그래서 코스 자체가 전장 길이 자체가 길게 플레이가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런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우드만 엄청 치고 다니고 있습니다.
조금 더 다르게 생긴 US 오픈 yardage book하고는 좀 다르게 생겼어요. 오르막 안심함.
아우, good shot. 에이.
Wow!
오.
Wow!
와. Thank you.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지금 밥을 먹고 있는데요.
이거
내일이 시합이라고 완전 진수성찬이에요. 진수성찬. 음식을 만든 건 없고 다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 얼른 먹어.
맛있게 드세요. 이게 이번 주 그린북이거든요. 네, 경사도가 나와 있고 화살표 경사도가 나와 있고, 예.
색깔과 흐름.
예를 들어 뭐 빨간색이면은 경사가 높다는 뜻, 파란색이면 좀 없다는 뜻이고, 이렇게 다 숫자까지 나와 있어요. 이 숫자는 이 북은 제가 처음 쓰는 건데 사실은 이건 50불이에요. 이건 저희가 선수들이 사는 거예요. 그런데 LPGA 그린북은 하나에 100불이에요.
오, 왜 그렇게 비싸? 차이가 있어?
이게 조금 더 뭐 촘촘하게 정확한 숫자가 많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가 4장이에요. 한 홀당. 그린당 페이지가 4장이에요.
응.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1번 버전 같은 3번 홀인데 여기는 숫자는 없고 화살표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응. 응.
그 다음에 뒷장을 한 번 더 넘겨보면 아직도 3번 홀 그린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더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이렇게 컬러까지 해가지고 입체식으로.
이렇게 네 가지.
네. 이게 내일 핀 포지션이거든요. 그럼 이제 1번 홀에는 21에서 왼쪽으로 4야드에 핀이 포지션 한다. 그래서 핀 포지션이 그 전날 밤에 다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거를 우리가 미리 적어 놓는 거죠. 왜냐면 아침에 하면은 좀 이제 바쁘니까. 이거는 뭐 보여드릴 건 아니지만 저의 내일 멘탈을 잡아줄 노트. Yardage book에 꽂아서 나가는 거고. 아무튼 내일 시합 잘 하고 올게요. 열심히 최선 다해서 하고 오고 정신만 좀 제대로 좀 챙겨서 와볼게요. 정훈이 화이팅!
정훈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제 KPMG 대회 토요일이에요. 저는 이틀 동안 잘 못해서 예선에 떨어지고, 사실 베가스 집에 며칠이라도 다녀올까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그냥 계속 투어 생활하고 있고 집도 좀 뭔가 그립고 집에서 그냥 내 침대에서 하루 이틀이라도 자고 다음 주 시합장을 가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지혜 언니가 오셨잖아요, 한국에서. 그래서 그냥 언니랑 주말에 더 연습하고 다음 주까지 같이 가자 이래서 사실 그냥 계속 여기 있어요. 시합장에 계속 남아있는데 사실 3주 연속 성적이 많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속상하죠, 당연히. 제일 속상한 거는 제 자신이고 이미 지나간 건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떤 거에서 잘 되지 않았고 실패를 했는지 그런 부분을 잘 고민해서 또 다음 주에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죠. 어떤 분이 그런 댓글을 쓰셨더라고요. 제가 정은이랑 친구인 것처럼 골프가 저에게도 그런 친구 같은 존재여서 계속해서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으면 좋겠다고 글을 누가 올려주셨는데 그게 되게 좀 마음이 뭉클해지는 그런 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골프를 미워하지 않고 너무나 사랑하니까 좀 두려워하지 않고 제 걸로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제 정은이 몇 홀 한번 따라다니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정은이 보고 있어요. 제가 또 정은이 시합 갤러리는 처음이잖아요. 우리 정글이 화이팅. 우와. 정은이 오늘 마지막 샷.
Good. 아, 좀 더 타라. 에헤. 조금 짧았어.
지금 팬 모드예요. 팬 모드. 온다 온다.
살 빼요.
수고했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골프장에서 약간 너무 우울한 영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는 것 같아서 좋은 소식을 또 전해드리고 싶어서 KPMG 위민스 PGA 챔피언십에서 산 거예요. 이렇게 텀블러를 샀어요. 텀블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5개 샀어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놀라지 마세요. 사실 이거는 저도 잘 없는 그런 건데요. 짜잔! 제가 깃대를 샀어요. 깃대를 사서 한국 선수들, 보이는 선수들한테 사인을 받았어요. 지금 이게 딱 2개 있거든요. 여기를 보시면요. 먼저 세영이, 김세영 프로, 지은이 프로, 이정은6, 고진영 프로, 인지 프로, 나연 프로, 5 프로, 인비, 소연이, 이 마지막은 누구지?
제니신.
미안하다, 제니야. <laughs> 제니까지 이렇게 받았고요. 지금 요 남은 공간에 좀 몇 개 더 받아볼 거예요. 제가 이렇게 선물을 준비했다는 거를 알려드리고 싶었고, 이것 또한 어떤 식으로 구독자분들께 선물을 드릴지 잘 고민을 해볼게요. 안녕!
언니가 잠들었을 것 같아서 계속 똑똑똑똑똑똑 계속 쳤어. 근데 언니가 네 이러는 거야.
한국말로 네!
그래서 제가 Excuse me 이제 이랬어. 그래서 언니가 쏘리.